풍랑 위로 주님이 걸어오셨는데 예수님께서 이 풍랑을 향하여 마치 인격체에게 명령하듯이 바람아 뭐하라, 풍랑은 잠잠하라. 근데 예수님이 자연현상을 놓고 마치 사람에게 말하듯이 바람은 고요하라, 풍랑은 잠잠하라. 왜 주님이 그렇게 말하는지를 잘 들어야 돼요. 이게 영적인 노하우야. 잘 들어야 돼요. 왜 그러냐 하면은 예수님이 지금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두 번 갔는데 거라사 지방을 가요. 거라사 지방 가는데 거라사 지방은요, 악한 악령이, 군대 귀신이 거라사 지방을 잡고 있어. 그러면 이 군대 귀신 악한 영이 예수가 거라사 지방에 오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알까 모를까? 아는 거야, 아는 거야. 영은 아는 거야 벌써. 알고 예수님이 거라사 지방에 못 오도록 바다에서 흔들어 보는 거야. 풍랑을 막 일으키고 바람을 일으켰어. 그래서 예수님은 풍랑과 바람을 일으키는 그 주체, 그 뒤에 있는 배경, 영을 향하여 명령하는 거야. 바람은 잠잠하라. 파도는 고요하라. 아멘. 이와 같이 지금 여러분과 제가 사는 이 인생 속에서도 환난의 바람, 또 가정의 바람, 이런 풍랑이 일어나는 것은 다 악령들이 일으키는 거예요. 이해가 돼요? 그 악한 영을 향하여 명령해야 돼요. 따라서 예수 이름으로 질병을 일으키는 악령은 떠나갈지어다. 그 뒤에 배후의 영에 대하여 쳐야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은 갈릴리 바다를 걸어가면서 풍랑을 일으키는 주범, 풍랑을 일으키는 주체, 그 뒤에 있는 영적 배경을 향하여 명령을 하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결국은 풍랑과 바람을 조용하게 하시고 거라사 지방을 갔어요. 갔더니 군대 귀신 걸린 자가 예수 앞에 와서 그랬어요. 응? 하나님의 아들이여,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오셨나이까? 응? 그래서 <clears throat> 나를 꼭 쫓아내려고 하시거든 돼지떼에 좀 들어가게 해주세요. 이 악한 영은요, 제일 살기를 좋아하는 데가 뭐냐? 사람의 육체야.
사람의 육체한테 기회가 안 될 때는 짐승의 육체, 이렇게 옮겨 다녀요. 사탄의 영들이. 사람의 육체 속에 제일 살기를 좋아해. 그래서 돼지떼 속에 들어가게 하라, 들어가라니까 돼지떼 속에 악한 귀신들이, 군대 귀신이 들어가니까 이 돼지떼들이 바다에 들어가서 몰살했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 갈릴리 바다에 풍랑을 일으킨 주범이 누구냐? 악한 영이요. 이해가 돼요? 거라사 지방은 벌써 악한 영이 딱 누르고 있었다 이거야. 그와 같이 이건 성경에만 있는 게 아니라 오늘날 우리가 사는 현 시대에도 집집마다, 동네마다, 지역마다 영적 구조가 같을까 다를까? 달라요, 달라요. 우리가 삼각산에 같은 데서 기도해보면 알아요. 같은 그 삼각산인데도 나는 삼각산 기도를 많이 다녀봐서 알아요. 어떤 데 가서 이렇게 딱 바위 위에 가서 기도하려고 그러면 주여 그러면 머리가 번쩍 서버려. 기도줄이 안 잡혀. 그럴 때는 살짝 자리를 옮겨서 가서 주여 해보면 벌써 이렇게 포근하게 임하는 데가 있어요. 이런 데를 골라서 가서 딱 하면 기도줄이 딱 잡힌단 말이에요. 같은 산이라도 영적 구조가 다 달라요. 이 말을 들을 수 있는 자는 복이 있다. 그 여러분 집도 마찬가지야. 예를 들어서 방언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 통성기도 잘하는 사람, 이런 영적인 대가가 어느 집에 살면 그 사람 한 사람이면 성령이 역사하는 게 아니고 영적인 아지랑이가, 영적인 뭐요? 영적인 파장이 일어나요. 일어나서 그 집 전체를 다 성령이 덮게 만들어. 그러니까 그 사람은요, 기도하는 그 한 사람 때문에 그 가족 전체가 다 잘 되는 거예요. 엄마가 기도하든지 할머니가 기도하든지 그 집에 기도 대장이 한 사람이 있는 사람은 그 지존자의 그늘 안에 있는 자는 복이 있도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은 다 대표 선수들만 왔단 말이야. 여러분이 여기 와서 기도하고 방언 기도하고 주여 삼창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면 그 영적 파장이 여러분이 가는 데마다 따라다녀 버려. 영적 아지랑이가 일어난다고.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 잘 왔어 못 왔어? 잘 왔지요? 할렐루야.